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밥 프록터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인생에서 가장 강력한 진실 중 하나를 탐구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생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것입니다. 언뜻 들으면 단순한 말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 문장 속에는 여러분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우주적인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이 지혜를 이해하고 삶에 적용한다면 여러분은 스스로의 잠재력을 마음껏 펼치고 꿈꾸던 모든 것을 현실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힘에 대해 깊이 성찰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성공과 인간 잠재력에 대해 연구하고 가르쳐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발견한 가장 위대한 진리는 바로 생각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단순한 뇌 활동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며 측정 가능한 에너지의 한 형태입니다. 이 에너지는 우주 전체에 끊임없이 영향을 미치며 우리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우리의 현실을 끊임없이 빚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수히 많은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생각들이 단순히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단편적인 이미지나 소리가 아님을 깨달아야 합니다. 각각의 생각은 고유한 진동 주파수를 가진 에너지이며 이 에너지는 마치 씨앗처럼 여러분의 잠재의식이라는 비옥한 토양에 심겨집니다. 여러분이 어떤 씨앗을 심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현실이라는 정원에는 그에 상응하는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뿌린 대로 거둔다는 우주적 진리이며 생각의 법칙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법칙 이전에 존재하는 더 근본적인 원리인 진동의 법칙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끊임없이 진동하고 있습니다. 의자, 테이블, 심지어 여러분의 몸까지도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진동을 내뿜고 있습니다. 이 진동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영향력은 실로 엄청납니다. 여러분의 생각 또한 특정한 진동 주파수를 가지고 있으며 여러분이 내보내는 생각의 진동은 여러분의 현실을 형성하는 강력한 자석이 됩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현실을 끌어당기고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현실을 끌어당깁니다. 이것은 마치 라디오 주파수와 같습니다. 여러분이 특정한 방송국의 주파수를 맞추면 그 방송국의 소리를 들을 수 있듯이 여러분의 생각이 내보내는 진동은 그에 상응하는 현실을 여러분의 삶으로 끌어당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정말로 원하는 것을 명확히 하고 그것을 이미 얻은 것처럼 생생하게 상상하며 그에 상응하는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내면의 변화가 바로 여러분의 진동을 원하는 주파수에 맞추는 작업이며 이를 통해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원하는 것을 현실로 끌어당길 수 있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의 한계에 갇혀 살아갑니다.
그들은 자신이 처한 환경이나 과거의 경험이 자신의 미래를 결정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패러다임입니다. 패러다임은 여러분의 무의식적인 사고 패턴, 습관, 그리고 신념 체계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이 패러다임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반복적으로 같은 실수를 저지르거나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어릴 적부터 나는 수학을 못해라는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다면 아무리 노력해도 수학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 어렵다고 스스로를 제한하게 됩니다. 이 패러다임은 우리의 행동과 선택을 무의식적으로 조종하여 우리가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강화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이 패러다임을 바꿀 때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무의식적인 사고 구조를 긍정적이고 성공적인 방향으로 전환할 때 여러분의 행동과 결과 또한 자연스럽게 변화하게 됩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태어날 때부터 부자였다. 이 말은 단순히 물질적인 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미 내면에 무한한 잠재력과 풍요를 가지고 태어났다는 의미입니다. 외부 조건에 의존하는 대신 여러분 자신의 믿음을 바꾸는 것이 진정한 풍요를 끌어들이는 열쇠입니다. 이 풍요는 돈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건강, 행복, 사랑, 관계, 그리고 영적인 충만함까지 모든 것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생각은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는 여러분의 몸과 마음, 그리고 주변 환경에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여러분의 몸에 활력을 불어넣고 정신을 맑게 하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고 유지하는 것은 여러분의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하루를 긍정적인 생각으로 시작하면 예상치 못한 좋은 일들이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생각은 여러분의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몸을 지치게 하며 주변 환경마저 어둡게 만듭니다. 여러분이 내보내는 에너지는 여러분이 끌어당기는 것을 결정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끊임없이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고 높은 진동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은 원하는 것을 이미 가진 것처럼 생생하게 시각화해야 합니다. 운동선수가 올림픽 시상대에 오르는 자신의 모습을 미리 상상하고 그 성취감을 느끼듯이 여러분도 여러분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것을 이미 달성한 것처럼 상상하며 그에 따른 기쁨과 감사함을 느껴야 합니다. 이러한 시각화는 여러분의 잠재의식을 자극하고 원하는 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강력한 동기를 부여합니다.
목표가 크든 작든 상관없이 매일 꾸준히 시각화 훈련을 하십시오. 여러분의 목표를 그림으로 그리고 글로 쓰고 자주 보고 마음속으로 되뇌십시오. 이와 더불어 긍정적인 자기 확언을 통해 여러분의 사고방식을 긍정적으로 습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나는 풍요롭다. 나는 성공한다와 같은 확언을 반복하십시오. 이러한 확언은 여러분의 잠재의식에 강력하게 각인되어 여러분의 행동과 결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믿기지 않을지라도 꾸준히 반복하면 잠재의식은 그 확언을 사실로 받아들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마십시오. 감사는 여러분의 진동을 높이고 더 많은 긍정적인 것을 여러분의 삶으로 끌어당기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할수록 더 감사할 일들이 생겨나는 것은 우주의 보편적인 법칙입니다. 여러분은 종종 돈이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돈을 벌기 위해 힘든 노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은 에너지의 흐름에 대한 보상입니다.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가치를 더할 때 그에 상응하는 재정적인 보상을 얻게 됩니다. 창의성, 자유로운 에너지 흐름, 그리고 봉사 정신은 부를 창출하는 데 필수적인 기술입니다. 돈은 그 자체로 목적이 아니라 여러분이 세상에 기여하고 가치를 창출한 것에 대한 결과물입니다. 여러분의 재능과 능력을 활용하여 세상에 기여하십시오. 그러면 돈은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삶으로 흘러들어올 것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에너지를 얻는 존재가 아니라 에너지를 방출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강렬한 욕망은 에너지를 방출하는 기폭제가 됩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하고 그것을 향한 불타는 욕망을 가지십시오. 이 욕망이 바로 여러분의 에너지를 세상으로 내보내고 그 에너지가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다시 여러분에게로 끌어당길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꿈꾸는 삶을 현실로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이 모든 것은 추상적인 이론이 아닙니다. 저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이 원리를 적용하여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빈곤에서 벗어나 부를 이룬 사람들, 질병을 극복하고 건강을 되찾은 사람들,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고 행복을 찾은 사람들. 이 모든 것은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는 증거입니다. 이 원리들은 끊임없는 훈련과 명확한 비전을 통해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실천 전략입니다.
매일 꾸준히 이 원리들을 연습하고 여러분의 내면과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진동의 법칙을 끊임없이 연구하십시오. 스스로에게 질문하십시오. 지금 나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 이 생각이 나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생각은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현실을 창조하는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울 때 여러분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설계하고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내면에 이미 존재하는 무한한 잠재력을 믿으십시오. 긍정적인 생각을 선택하고 높은 진동을 유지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삶을 채우십시오. 여러분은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태어날 때부터 부자였으며 위대한 삶을 살 자격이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여러분의 현실을 만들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여러분의 생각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돌리고 꿈꾸던 삶을 향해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의 위대한 여정을 응원합니다.